안녕하세요. 급등코인만 잡는 급등 트레이더입니다. 자, 영상 녹화하고 있는 지금 시간은요, 이월 십사일 금요일이고요. 열한 시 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어느덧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. 자, 오늘도요, 주말을 앞둔 만큼 단기 급등 코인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요 코인 공개하기 전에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면서 시작해볼게요. 자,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. 이월 십사일 바로 오늘이죠. 자, 오전 아홉 시경에요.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에스티피 목표가 도달하면서 약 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요, 이렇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 외에도요, 지금 보여드린 이런 수익들 있죠. 자, 여러분들께서 딱 제 말만 믿고 정보방에 무료로 들어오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이런 수익들인 겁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, 이러한 단기 급등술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며 이러한 수익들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. 자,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죠. 자, 요거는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이번 주말에도 이러한 확실한 급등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. 장담컨대요, 이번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수익들 있죠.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확실하게 챙길 수 있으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그로스톨 코인 가져갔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지금의 자리 어마어마한 정말 이 대폭등 나오기 직전의 자리니까요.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이 그로스톨 코인은요, 작년 십일월부터 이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한눈에 딱 보이시죠? 지금 가장 중요한 주요 매물대들이 어디인지 제가 표시를 해드렸죠. 자, 이렇게 제가 미리 가로줄을 그어드린 이 오백칠십 원, 칠백팔십 원, 천 원 이런 각각의 구간들 있죠. 자, 이런 구간들은요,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물대가 쌓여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말인즉슨 이 해당 매물대들이요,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도 해주고 또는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는 이러한 구간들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. 자, 때문에 이 웬만큼 강력한 상승세 또는 하락세가 아닌 이상은 이러한 각각의 구간들은 뭐 위쪽으로 또는 아래쪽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쉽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반대로요, 그만큼 일단 한번 이렇게 좀 돌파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그만큼 이 강력한 흐름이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. 자, 실제로 이 그로스톨 코인은요, 이 지난 십일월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로 위쪽에 나와 있는 주요 매물대들을 단숨에 넘어 올해 초 천사백 원까지의 엄청난 대폭등이 이어졌습니다. 자, 하지만 이후에는요, 이 천 원 부근대 저항을 맞으며 당장 오늘까지 하락이 쭉 이어지긴 했으나 여전히 이 상승 추세는 끊어지지가 않았는데요. 자, 왜냐? 지금의 자리 보시면요, 오백칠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의 완벽한 지지를 정말로 수차례 받아주고 있고요. 추가적으로 이 최근에 하락이 크게 나온 코인들 보면은 요 이백일선 하회했을 때 큰 하락이 나오는데, 지금 이 그로스톨 코인은 매물대와 더불어서 이백일선까지도 강력한 지지를 이중 바닥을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더해서 이 십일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저점 또한 꾸준하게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그만큼 아직 이 상승 추세는 끝나지 않았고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, 이 십일월 초 이렇게 좀 상승이 시작된 이후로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고요. 어, 지금 당장 약간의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. 자, 거래량 없는 움직임이 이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이 세력들로 하여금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따라서 약 천 원 매물대 부근에서 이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 털기를 끝낸 지금 이 그로스톨 코인의 경우요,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수차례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것처럼 지난달에 나왔었죠. 자, 그래서 이 칠백팔십 원 부근까지의 돌파 테스트를 충분히 수익으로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전에 쌓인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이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천 원 매물대를 넘어서요, 이 전고점 부근까지의 역대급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대략적으로요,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단기 스케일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, 조금 더 중장기 스케일로 보셨을 때는 무려 이 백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만 꼭 알아두셔야 될 점은 지금 현재 시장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실시간 시장 대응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상황인데요. 자, 그러니까 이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지금 이 영상만 보시면서 어, 오늘 그로스톨 코인이네, 뭐 지금이 오백 원이던 오백이십 원이던 육백 원이던 무작정 매수부터 하지 마시고요. 이 꼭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, 자, 이 영상 주말에 보신 분들 있죠. 이 주말에 보셨을 때에도 제가 잡아드렸던 지금 해당 관점들이 아직도 유효한지 이런 걸 꼭 잘 체크하시면서 안전한 투자 쭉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장담컨대요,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도 손실보다 수익을 더 크게 챙겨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그로스톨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